자, 그리고 10월 12일 화요일입니다. 19,000원 카페 운동 땡튜버 김계란 씨와 운동 콘텐츠 촬영하다가 같이 운동하는 사람들에게 커피 쏨.
쐈다, 쐈다.
아, 요즘 운동 콘텐츠 어떤 거 하시는 거예요?
프로틴스 101이라고요.
프로틴스 101.
아,
101일 동안 운동을 해서 몸을 만드는. 그래서 저희가 지난 연말에 화보를 찍었어요.
네. 아, 같이?
예, 그래서 엄청 화제가 됐죠. 예.
아니 아까도 저 옷 갈아입는데 분장실이 있잖아요. 옷 갈아입는 우리 방이 있잖아요.
네. 네네.
근데 밖에서 다 옷을 막 벗더니 네.
맞아. 다 봤어.
수가! 수가! 그래서 아 왜? 그랬더니 오빠 봐 많이 빠졌지? <laughs> 자랑하고 싶은 거야 지금.
네. 김계란 씨예요?
저건 접니다.
누가 하고 있는 거야?
아, 홍석천 씨예요?
그래요?
아,
조금 근육.
살이 많이 빠졌는데요?
머리 핏줄이 서고 계신 것
네.
여기 힘줄이 저기.
같은데요?
그쵸.
우와.
아니, 복근, 팔근, 뭐 이렇게 다 보지만 두근은 처음이에요.
응. 와,
두근거리지 않아요?
아니, 여기 정말
저기 안에 연가시가 들어가 있는 거 아니에요, 그죠?
연다시.
움직이는데?
영진아,
저요?
너무 많이.
그만해.
네. 이제 줄 게 없대요. 그만하시래요.
다 줬다.
아니, 어떻게 김계란 씨와 인연으로 함께 하시게 됐어요?
원래 김계란 씨가 이제 민머리로 활동을 하시잖아요.
네, 맞아요.
연락이 왔어요. 유튜브 한번 하자고. 그래서 한 번 했는데 조회수가 너무 좋아서 그다음에 이제 프로젝트를 하나 같이 한 거죠.
근데 그러고 보니까 두 분 다 약간 닮은 꼴들이 좀 많은 거 아닙니까?
김계란 씨 몇 분 있죠?
저는 주로 이제 뭐 하림. 예.
근데 보니까 하림 씨, 김계란 씨 약간 닭 종류를 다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.
네.
아,
그렇게
네.
김계란 씨.
엮이네요.
네네.
네.
아니, 우리 효진초이 씨도.
네, 연예인분들 중에는 이미도 언니랑 차청화 언니.
아.
아, 차차.
아, 차청화 닮았어!
아, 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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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
차청화 닮았어!
아, 이미도 씨랑 최근에 뭐 같이 찍은 영상을 봤어요. 댄스 배틀 같은 거.
네. 네, 둘이 그냥 콜라보레이션으로 약간 코믹하면서도 이게 스우파 그런 요소를 같이 믹스해가지고 좀 재밌게 대중분들한테.
아.
아, 저 과가 있구나.
아. 우리 박영진 씨 닮은 거는 좀 있나요?
저도 많이 못 들었어요. 전 누구 닮았다라는 얘기를.
누구 닮은 사람?
응.
제가 봤을 때 한 분 떠오르는 분이 있어요.
네.
저 있어요?
누구요?
그 백현진 배우님.
백현진 배우님.
백현진 배우님.
이거 이 제 사진 아닙니까?
야, 잠깐만, 영진이 아니야? 이거 영진이 아니야? 소할 때.
줘봐.
소할 때.
줘봐.
어머!
닮았잖아.
서는
똑같은데?
비슷한 것 같은데?
약간.
이야, 진짜 닮았네요.
와, 신기하다.
아, 좀 닮았네요, 진짜. 처음 생겼습니다.
닮았어요.